재판장님, 11년이라는 아주 긴 시간을 지나 이 자리에 결국 서게 되었습니다. 그동안의 제 삶은 암흑 그 자체였습니다. 두 친구를 죽이고 그들이 어디 있는지 끝까지 말하지 않는, 도저히 용서할 수 없는 그저 살인자, 그게 나라고 하는데 아무리 기억하려 해도 할 수 없는 나는 모두에게 괴물이었습니다. 그 어둠 속 기억은 내 사랑하는 가족들과 내가 목숨을 걸고서야 밝힐 수 있었습니다. 결국 마주친 진실 속에는 욕심과 질투, 사람들이 있었고 진짜 살인자들과 진실을 속이고 거짓을 말하는 사람들, 이 모든 것을 알고 조작한 사람들까지 이제 모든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. 하지만 사실들이 너무나 잔인한 것은 저에게 모든 죄를 뒤집어 씌운 모두가 제가 사랑했고 의지했던 사람들이었다는 것입니다. 그게 가장 슬프고도 힘듭니다. 이미 빼앗긴 내 20대 시절도 저 때문에 돌아가신 저희 아버지랑 희생된 친구들도 다시 만날 수 없겠죠.
하지만 내가 어떤 죄도 짓지 않았다는 것은 반드시 확인받고 싶습니다. 그것만이 그분들을 떳떳하게 추억하고 내 남은 삶을 살아가는 근거가 될 테니까요.